뽑히는 느낌 있다? 어깨가 튀어나온 느낌 있잖아요.
네.
자, 얘가 보면 튀어나온 것 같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게 튀어나왔으니까 일로 넘기면 되겠구나 이 생각한다고요? 내가 round shoulder인가? 이렇게만 생각한다고요? 근데 그렇게 얘가 굽진 않았어. 그쵸? 근데 튀어나왔어.
네.
얘를 끌어당긴다고 생각해봐요. 꾹 끌어당기고 있어요. 가슴 펴고 멈춰요. 자, 팔만 내려. 그러면 이게 어떤 것 같아요? 들어간 것 같죠?
네.
네. 내회전을 연습하는 거예요. 근데 내회전이 또 중요한 게요. 아까 전에 제가 여기에서 할 때 딱 팔꿈치 돌려, 팔꿈치 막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지금 계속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쵸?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돌리라는 게 이렇게 돌리라는 얘기잖아요.
네.
알고 보면 이거네. 그쵸?
네.
이게 약해져서 늘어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해서 얘 힘이 반대로 돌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펴요.
네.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있으면 아, 이게 튀어나왔으니까 여기를 잡아 당기면 되겠구나. 그래서 막 이렇게 한다고요?
네.
효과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고무줄로 한다든지 그냥 캡을 해서 이렇게 끌어당겨요.
아.
그래서 피고 끌어당겨요. 주의할 점, 힘들다고 해서 막 이렇게 어깨로 막 이렇게 해서 뽑는 거 의미 없잖아요.
네.
진짜 여기 있는 이 상완골 있잖아요. 거기만 돌아가서 넣는 거예요. 넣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봐요. 만약에 조금 벌어지면 벌어지고 붙이려면 붙이고, 자, 그대로 이렇게 다 쭉 해서 여기 앞으로 나가지 말고 뭔가 이렇게 이 안으로 이 뼈를 쑤셔 놓는다고 생각해요.
네.
속으로. 그러면서 당겨요. 천천히. 그 근육으로 버티면서 돌아갈 줄 알아야 돼요. 얘를 해서 얘가 밀려나오나 안 밀려나오나 이렇게 보면서 밀고 있으면서 이렇게 느끼면서, 이렇게 들어가네? 이런 느낌이 있어요. 뼈 때문에 이렇게 돼 있던 게 속으로 들어가서 이제 살들이 만져지는 느낌.
딱딱한데.
계속. 자, 해봐요. 봐봐요.
<laughs>
자, 해봐요. 이 안으로 이렇게 눈다고 생각해봐요. 이렇게. 이 말랑말랑 했잖아요.
아.
예. 이 안으로 이렇게 논다고 생각해요. 뼈를 이렇게 논다고 생각해요. 날개뼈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로 수건을 이렇게 놓을 생각을 해요.
네. 근데 가슴이 자극이 오는데.
가슴을 잡으면 안 돼. 이거를 하다가 이렇게 가슴을 끌어당길 수도 있어요.
아, 네.
그럼 느낌은 이렇게 그냥 당기는 느낌은 조금 뒤에 주면서 당긴다고 생각해요. 느낌은. 좀 뒤쪽으로.
네.
예. 뒤쪽이 약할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당겨지잖아요. 예를 들어서요.
네.
여기 약한 사람들, 늘어져서 약한 사람들 반대쪽은 어떨까요? 근육이. 반대쪽이 굳어 있어요. 이제 여기가 늘어나서 이렇게요.
네.
늘어나 있어요. 힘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는 좁혀져 있잖아요.
네.
짧아져 있잖아요. 그럼 얘를 늘려야 돼. 그럼 그게 어디야? 뒤에 어깨.
음.
자, 이렇게 늘려봐요. 시선 저쪽 본다고 생각하고 눌러. 여기를 늘려. 후면 어깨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늘려보고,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쭉 해서 또 늘려보고. 근데 이것도 안 된다? 그러면 보통 이 많이 하잖아요. 이것도. 그쵸?
네.
자, 제가 덤벨이라고 해요. 버텨요. 버텨요. 버티면서 이 신장성 수축으로 늘려요. 쭉. 다시.
자, 세 개만 더 하자고요. 늘리고 늘리고 어깨 딸려가지 말아요. 자, 하나 더. 좀 세게 버텨요. 마지막. 쭉 이제 늘릴 거예요, 완전히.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해봐요. 아까 전에. 조금 수월해요?
네, 아까부터.
그렇죠?
네.
반대쪽이 짧아져가지고 단축해서 이렇게 잡아 당기고 있으니까 그쪽 못 늘리잖아요.
아, 네네.
그러면 걔를 너무 굳어있으면 막 때려. 막 마사지건이야, 막 이런 걸로 때린 다음에 스트레칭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사람들 있잖아요. 파워리프팅하고 애매한 비슷한 동작을 했잖아요. 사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면 어깨도 안 아프고 편하죠. 근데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 이 상태 하라는 대로 하면 어깨가 아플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느낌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한번 봐봐요. 보면 여기하고 여기 만져요. 튀어나와 있죠.
어, 여기 튀어나왔어요.
그렇죠?
네.
여기 또 들어가고.
네.
그렇죠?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해요.
네.
한쪽은 알아서 해요. 네. 네, 한쪽은 알아서 해요. 이게 어디?
이게 가운데 쪽.
들 때, 자, 보면요.
네, 들 때.
그렇게 round shoulder도 아니잖아요. 근데 아프대. 올릴 때 아프잖아요. 그러면 광배근이 짧은 건지, 이게 회전근개 여기가 짧은 건지 일단 하나씩 다 해보자고요.